논리적으로 싸워서 공격을 해야 되지 거기서 뭐 길거리 가서 뭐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안 부릅니다 뭐라고 얘기한다고 그래서 설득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
음.
그래서 저는 그런 싸움이 별로 효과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.
그래도 이제 이번 일요일 날 서울에서 한다 그러면 가셔야지.
예, 가실 겁니까?
아, 가야죠.
이거 네.
어. 왜냐 근데 윤어게인 사람들이 와서 뭐 행패를 부려요. 그래서 눈에 띄면은 저 배신자다 소리 지르고 빨갱이야 꺼져라 그래요.
아.
그러니까 지금 우리 김종혁 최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내부의 대여투쟁의 대오를 단일화하려고 모이는 게 집회예요, 본래.
아. 아.
근데 제가 그때 가서 보고 이건 우리끼리 단합하자는 게 아니라 이게 내부 총질의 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
음.
거기에 부정선거 세력, 윤어게인 세력 이런 세력들이 들어와서 멀쩡한 우리 당의 국회의원들이나 당원들이나 당협위원장한테 소, 소, 삿대질하고 배신자라고 욕하고, 저는 그때 그 국회 앞에 그 커피숍에 우리 당원들이랑 차 마시러 갈 때까지 따라와서 빨갱이를 옆에서 외쳐요.
음. 아.
그렇게 하려면 뭐하러 합니까?
똑같은 일이 있었는데 내가
이래저래 실랑이들이 있었을 거예요.
음.
그래,
들었는데
네.
있었을 거야.
그
어.
싹쓸 나왔잖아요.
양향자 양향자 의원이 어쨌든 열심히 연설하고 내려갔는데 그때도 야유가 엄청 우재준 의원한테 터지고 내려갔는데
어. 예, 예, 그랬겠네. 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아.
막 그 쫓아와갖고 소, 손가락질 막 하면서
그래, 그래.
어.
반역자 배신자 하면서 아니
음.
그런 걸 뭐하러 하냐고요.
양향자
그러니까.
음.
양향자 의원이 왜 배신자고 반역자죠? 나 그것도 이해가 잘 안 돼.
음. 양향자 의원은 개혁신당의 배신자라고 <laughs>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그런다면 그 당에서 민주당에서 배신자라면 이해가 돼.
<laughs> 네, 내지는 민주당이나 개혁신당 당원.